여러분, 준비되셨나요? 서산 태안의 하늘길을 맞이할 준비되셨어요? 충남 공항시대가 개막한다고 합니다. 성일종 의원의 5번째 현장 공약 발표, 지금 바로 확인하시죠.
예, 저는 지금 우리 서산공항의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우리 충청남도의 유일한 이 하늘 길이 열리게 될 바로 이곳에 서 있습니다. 이 서산공항은 21년 전에 바로 이 공군 부대가 들어오면서 이곳에 민항기를 좀 넣어 가지고 바로 우리 충청도 전체, 또 특히 서산 태안이 하늘길을 여는 그런 전진 기지가 돼야 되겠다라고 해서 준비가 됐던 그런 곳입니다. 지금까지 그동안 많은 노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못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이 공군부대의 사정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훈련을 합니다. 그리고 토요일, 일요일은 좀 쉬는 기간인데 바로 이 토요일, 일요일 날 민항기가 오면 뜨기 때문에 우리 지역 주민들에 대한 피해 보상 문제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지역 주민들의 피해 보상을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부분들을 도하고 그동안 협의를 했었고요. 이 충청남도에서 작년도부터 이 마을회관 같은 데에 이 방음창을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러한 보강이 좀 끝나고 나면 앞으로 내년이나 내후년 사이에는 바로 이 공항을 우리 지역에 민항을 유치를 해서 이제 우리 충청도민들, 특히 서산, 태안 우리 군민들과 시민들이 제주도라든가 해외 갈 때 이런 민항기를 띄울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이 서해안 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고요. 우리 서산에서 태안까지 이어지는 일직선에 고속도로도 나게 돼 있는데 바로 이 공항이 오게 되면 바로 수도권의 배후의 공항으로서 이 고속도로하고 연결을 해서 앞으로 이 공항의 기능을 하게 될 것입니다. 이 공항이 오게 되면 여러 부수적인 효과가 일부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, 이 공항에 대한 여러 이 비행기에 대한 서비스라든지 또는 정비 같은 것도 후발 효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앞으로 이번 캠페인 속에 바로 이 서산 공항 유치를 공약으로 해서 다음 4년 이내에 바로 활주로도 준비가 되어 있고, 이제 약 한 500억 정도만 들이면 이 대합실과 입출입에 대한 통관 구역을 우리가 확정을 하게 되면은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는 큰 무리가 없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.
많은 분들께서 고대를 하셨는데 이제 앞으로 우리 서산의 공항의 시대를 열어서 우리 하늘길과 그리고 고속도로 또 철길 또 바닷길이 함께 잘 우리 지역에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말씀 드립니다.
서산 태안 하늘에 훨훨 나는 비행기, 우리 이제 볼 수 있을까요? 서산 민항 유치, 얼른 시작해봅시다.